안녕하세요. 충북에서 활동하고 있는 조각가 백솔매입니다. 쉐마미술관에서 진행하는 토요 꿈다락 가로지르기 프로그램은 형태가 없는 비물질적인 생각들을 표출하여 생각 가로지기를 시도하여 일상적이고 사소할 수 있는 나만의 이야기를 예술화하는 과정을 가족들과 함께 경험하고 만들어가는 수업입니다. 준비된 키트에 수업에 필요한 준비물들이 있으니 함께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함께 진행할 수업은 나의 해시태그입니다. 해시태그란 샵, 기호와 원하는 단어를 결합하여 사용하는 것으로 우리가 말하고자 하는 내용에 맞는 핵심 단어를 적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수업의 해시태그의 주제는 바로 나입니다. 내가 요즘 하고 있는 생각들이나 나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 나에게 핵심, 내가 생각하는 나의 핵심 단어를 7개를 생각하셔서 내가 요즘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떠올려 보시고 7개의 해시태그를 작성해 보시면 됩니다. 무엇을 적을까 생각하시면서 나 스스로 좀 더 나에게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진행해 볼까요? 자, 한번 적어볼까요? 저는 외로움, 다이어트, 전시회, 친구, 미디어아트, 쉼, 생각. 제가 생각나는 것들은 이거 7가지 키워드고요. 그래서 저의 해시태그 7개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해시태그 7개를 다 적어주신 친구들은 여기 옆에 준비된 와이어가 있는데요. 이 와이어로 내 키워드를 보고 내가 생각하는 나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와이어를 풀어주시면요, 이렇게 길게 여기 준비되어 있어요. 구부리거나 이렇게 말면은 다양한 표현을 할 수가 있어요. 슉, 그렇죠? 그리고 맘대로 구부릴 수 있는 게 와이어예요. 자, 이걸로 내가 생각하는 나에 대해서 만들어 보면 되는데요. 정말 내 얼굴과 똑같이 만들 필요도 없고요. 사람이라고 해서 사람 얼굴을 만들 필요도 없어요. 그냥 내가 생각하는 나를 한번 만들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만들기가 너무 어렵다, 뭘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고 구부리는 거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빈 종이도 함께 드려요. 이 빈 종이에 내가 만들고 싶은 모양을 이렇게 그리면 준비된 와이어를 그림에 따라서 맞춰서 구부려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따라서 구부리면은 좀 더 쉽게 내가 원하는 모양을 만들어 갈 수가 있겠죠?
잘 만든다는 생각으로 안 하셔도 돼요. 우리가 하는 거는 꼭 잘 만든 게 답은 아니니까요. 이렇게 그림을 그린 다음에 따라서 구부리면은 조금 더 내가 원하는 모양을 쉽게 만들 수도 있고요. 나는 굳이 이거 없어도 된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즉흥적으로 만드셔도 돼요. 자, 제가 만든 작품인데요. 이게 뭘까요, 여러분? 이건 또 저만의 작품이죠. <laughs> 자, 이거는 좀 저만의 또 생각을 좀 하다 보면은 저는 이렇게 꼬불꼬불 머리는 머리와 코, 그리고 약간 눈을 만들었어요. 추상적이 굳이 구상적으로 작품을 만들 필요가 없어요. 내가 생각하는 우주, 사과, 연필? 아니, 똑같이 만들 필요가 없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는 나는 이렇게 머리도 있고요. 이렇게 머리카락도 앞으로 뽀글뽀글 거리고 코도 있고, 여기 보시면 제가 나름 눈을 만들었어요. 눈을 만들고 여기에 꽃 하나를 머리에 달아주었는데요. 이거는 제가 아까 말했던 생각의 꽃이기도 하고요. 또 한 송이가 있음으로써 조금 쉬고 싶은 마음을 표현하기도 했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무언가를 너무 만들려고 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것저것 구부려 보면서 한번 이런 모양 저런 모양 만들어 보고 마음에 안 들면 다시 풀어주시면 돼요. 다른 또 색다른 재미있는 모양을 만들어 보기도 하고요. 혹시 집에 펜치나 가위가 있으신 분들은 잘라서 여기다 이어서 붙여서 작업을 해나가셔도 되니까 한번 가족들과 즐거운 시간을 보내보고, 또 우리가 적었던 해시태그를 서로 가족들과 이야기를 해보고 우리가 몰랐던 우리 엄마나 아빠, 동생들과 함께 얘기를 해보면서 재미있는 서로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자, 이거 보시면요. 여기 나무판이 있고요. 여기 철사가 있어요. 이게 무슨 용도일까요? 자, 여기 보시면 작은 구멍이 있는데요. 작은 구멍에다가 이거를 이렇게 쏙 꽂아주시면요. 짜잔! 이렇게 철이 매달려 있어요. 네, 이거를 본드나 글루건을 준비하셔서 여기에 고정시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만들었던 작품을 이렇게 걸어볼 건데요. 철사로 감싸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 고리에 거셔도 되세요. 자, 고리를 만들어서 걸거나 아니면 저처럼 두 가닥으로 걸던가 하시면 되겠죠? 그렇다면 나만의 이런 모빌, 나만의 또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자, 요거를 본인 테이블에 놓아서 이렇게 감상을 하셔도 되고요. 가족분들과 함께 와, 이거 만들면서 서로 발표도 해보고 하는 시간을 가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판은요, 여기 준비된 크레파스가 있어요. 아까 우리가 썼던 해시태그를 토대로 꾸며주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름도 쓰시고요. 또 내가 그리고 싶은 것도 좋아하는 것도 그리고요. 아니면 해시태그에 썼던 걸 또 그려도 되고요. 자, 이렇게 보면은 나만의 작품이랑 좌대, 작품 판이 완성되었죠? 이렇게 하면 좀 뿌듯할 것 같아요. 자, 이 작품은요, 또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또 재미있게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지금 집에서 하고 계시죠? 집에서 불을 한번 꺼보시겠어요? 꺼보시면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휴대폰 라이트나 아니면 후레쉬가 있으면은 후레쉬로 비춰보시면은 그림자를 통해서 내 작품이 어떻게 비춰지는지도 또 알 수 있으니까요. 한번 그것도 가족들과 함께 재밌는 그림자 놀이까지 하면서 작품이 보여주는 것뿐만 아니라 또 어떻게 변형될 수 있는지 그 그림자도 한 부분의 작품이 될 수 있다는 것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림자를 비춰보시면요. 짜자잔! 이렇게 실제 보이는 작품이 아니라 우리가 빛에 따라서 크게도 만들고 작게도 만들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런 그림자 놀이도 할 수 있고요. 자, 또 재밌는 거는 이렇게 방향을 섞어보면요. 움직여보면 또 다른 형태의 작품들을 또 만들어낼 수 있어요. 한번 돌려가 보면서 그림자를 어떻게 비추느냐에 따라서 내 작품이 정말 다양하게 옆모습도 이용한 작품을 할 수 있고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완전히 다른 모습을 가진 작품들을 또 의도해서 만들 수도 있어요. 네, 어떠셨나요? 이렇게 나에 대한 나의 키워드, 대표 키워드 해시태그도 한번 적어보고 또 와이어를 이용해서 이런저런 작품도 만들고 또 이쁘게 나만의 좌대를 또 만들어 보기도 했는데요. 집에서 손쉽게 할 수 있고 바로바로 어렵지 않은 수업들로 저희가 준비를 해보았어요. 가족들과 함께 즐기면서 서로에 대해서 더 알아가는 재미있는 시간이 됐기를 바라면서 이번 수업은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영상이 아닌 우리 미술관에서 같이 또 이렇게 수업을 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자, 이번 마치도록 하겠습니다.